오, 됐다. 육성, 어떡하지?
저기요, 제가 태워드릴까요?
네? 저요?
네, 그쪽 제가 태워드리고 싶은데.
뭐 태워주시면 저야 감사하긴 한데.
네, 잠시만요. 잠깐만요. 제가 바로 태워드릴게요. 자, 여기 태워요.
오빠 요즘 사랑이 식은 것 같아. 진짜 실망이다. 다시 불타줬으면 좋겠어.
태워달라고? 알겠어. 잠깐만. 자, 여기 태워줬다. 내가 태워준다. 태워줄게, 얼른 타.
육성 태워 받으러 가자! 어차피.